할 수 없어를 할 수 있어로 바꿔라. 할 수 없어를 할 수 있어로 바꿔라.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주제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한 절 말씀은 고린도 전서 10장 13절입니다. 여러분이 당한 시험은 모든 사람들이 다 당하는 시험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므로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시험 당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이 시험을 당할 때에 길을 마련해 주셔서 감당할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물건을 구입했는데 구입하고 나서 보니까 그 물건이 마음에 들지 않은 적이 있으시죠? 옷이 예뻐 보여서 샀는데 집에 와서 입어보니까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신발을 샀는데 신어보니까 편하지 않아요. 전자기기를 샀는데 내가 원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럴 때 우리는 이 상품을 반품하거나 교환받기를 원하죠. 여러분 혹시 어떤 물건에 대해서 교환받은 적 있으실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옷, 원하는 신발, 원하는 기기로 교환을 받으려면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내가 좋아하지 않는 것을 먼저 줘야 됩니다. 그게 교환의 조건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가야만 새로운 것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와 같은 원리가 우리 생각 또 우리 사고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하려면 먼저 할 수 없어 라는 생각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걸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정말 멋진 교환입니다. 우리의 사고가 매사에 할 수 있어로 바뀌기 시작하면 여러분, 우리의 삶에 더 많은 열정과 흥미와 실제 활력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두려움 때문에, 겁 때문에 에너지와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할 수 있다라고 말하기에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우리 부부 사이에 분명히 문제가 있지만 우리는 잘 될 수 있다. 나는 빚을 지고 있지만 이 빚을 갚을 수 있다. 나는 이 문제 속에서도 여전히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문제가 굉장히 큰 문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와 시험을 허락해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문제를 만나도 그 문제에서 빠져나올 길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고 통과할 수 있음을 결코 잊지 마세요. 나는 할 수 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사고로 바뀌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 주님, 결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허락하지 않으심을 믿습니다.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세요. 오늘의 적용입니다. 나의 할 수 없다를 할 수 있다로 바꿔라.